준비가 안 됐어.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만화가 바닥났어. 준비가 안 됐어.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또 만화가 부족하네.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또 만화가 부족하네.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 마나가 부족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티컬 딜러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너무 재미있게 즐기고 있는 구상번개 원소술사를 딜탱이 다 되는 튼튼한 버전으로 업그레이드하게 되어 영상으로 준비해봤습니다. 90단에서 100단 정도에서 테스트 해보았는데 안전하게 사냥도 잘되고 보스들도 준수한 편이더라고요. 안정적인 밸런스를 원하시는 분들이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강력한 보스딜을 원하신다면 보스전에서는 투구를 신살해자의 투구로 변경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기존에 공유드린 구상번개 원소술사 영상은 메커니즘 설명을 위한 영상이었다면 이번 영상은 가볍게 세팅 정도만 공유드릴 예정이니 구상번개 원소술사가 처음이신 분들께서는 우측 상단에 링크를 먼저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선 스킬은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서리화살 2개, 강력한 수호 2개, 파멸 하나, 원소지배 3개, 연쇄번개 하나, 화염보호막, 강화된, 신비한, 순간이동, 강화된, 빛나는, 유리대포 3개, 원소조율 3개, 얼음갑옷, 강화된 얼음갑옷, 서리빨, 강화된, 신비한, 원소조절, 마나보호막 3개, 피해 감소 3개, 번개창, 강화된, 불러낸, 구연숙련 3개, 구상번개 5개, 강화된 마법사의, 전화방출 하나, 원기의 도관 3개, 불안정한 전류 하나, 극상의, 최고의, 흐르는 전류 하나, 감전사 3개, 마지막으로는 비류의 숙련을 찍어줬습니다. 마법 부여는 연쇄번개와 번개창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흡혈귀의 힘은 불멸, 지배, 피피보호대, 탈퇴, 약욕 강식으로 세팅을 했고요. 아이템은 투구는 불복의, 총방 최대 생명력, 최대 마나 재사용대기 시간으로 세팅했습니다. 갑옷은 마법사의 군주, 총방 금피감 원피감, 부족한 저항으로 세팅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갑은 중력의, 모든 능력치, 공속, 극확, 번개 극대화 피해로 세팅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바지는 티볼트의 의지입니다. 고유 아이템이고요. 장화는 명멸걸음, 고유 아이템입니다. 무기는 가속하는 단검, 모든 능력치 지능, 숙련기술 피해, 근거리 피해로 세팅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중심점은 폭풍 격화, 극확 마나 소모량 감소, 자원 생성량, 재사용대기 시간으로 세팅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반지는 자만하는 반지, 취약 피해, 근거리 피해, 최대 생명력, 자원 생성량, 반대쪽은 재충전의 취약 피해, 근거리 피해, 최대 생명력, 자원 생성량으로 세팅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목걸이는 정령술사의 이동속도, 총방, 마나 소모량 감소, 재사용 대기 시간으로 세팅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방어구에는 지속피해 감소 효과가 있는 자수정을 박아주었고요. 5개를 박아서 총 40% 감소하게 됩니다. 무기에는 에메랄드를 박아서 취약한 적에게 주는 피해 증가를 챙겨줬습니다. 액세서리에는 부족한 저항을 위해서 다이아몬드를 박아주고 방어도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스컬을 박아줬습니다. 정복자는 시작은 보강, 다음은 전화쇄도, 세력권, 그 다음은 작열하는 열기, 착취, 그 다음은 마법부여 전문가, 충전, 그 다음은 멈추지 않는 전도, 통제, 그 다음은 연소 본능, 파괴, 마지막으로는 원소 소환사, 숙련자로 세팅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딜탱이 다 되는 원소술사의 구상번개 빌드를 공유해드렸습니다. 재미있게 활용해 보시고요. 저는 또 재미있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리티컬 딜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